이번에는 요 귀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귀 만드는 법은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제 검정색 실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요 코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한번 해보시고 너무 어렵다 싶은 분들은 회색이나 다른 색 실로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실과 바늘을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바늘로 실을 겁니다. 한 바퀴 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실을 또 걸고 요 구멍에다가 통과해서 꽉 당겨주시면 매듭이 완성돼요. 요거는 풀리지 말라고 매듭 지어준 거지 사슬 코는 아니에요. 매듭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슬 2개 만들게요. 하나, 둘. 사슬 2개 만들었죠? 요 사슬을 살짝 돌리면은 요 코가 보여요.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거. 여기 사슬 코. 요 사슬 코 2개에다가 한 코에 한길 긴뜨기를 2개씩 하면서 1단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우선 기초코를 만들게요. 사슬 3코 만들어 주세요. 이 상태에서 아까 말한 코산 있죠? 하나, 둘. 여기에다가 바로 한길 긴뜨기를 할게요. 한길 긴뜨기 했고, 그 다음 코산에도 한길 긴뜨기 2개를 할게요. 같은 곳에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한 코에 한길 긴뜨기 2개, 2개 돼서 1단이 완성되었습니다. 2단을 만들기 위해서 사슬 3코 만들고 슉 돌려줍니다. 여기서 기초코는 저 같은 경우에는 한길 긴뜨기 기초코를 사슬 3개로 잡는데요. 요게 국가마다 사람마다 방법이 좀 다르기 때문에 혹시 사슬 2개로 배우신 분들은 원래 하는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자, 2단은 한 코에 한길 긴뜨기를 2개로 시작할 거예요. 지금 하나 해줬으니까 거기다가 바로 한길 긴뜨기 해주고 시작할게요. 그 다음 두 코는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해줍니다. 한 코에 하나씩.
그리고 마지막 코에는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2개 할 거예요. 요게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에다가 하면 되는데, 이게 검정색 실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그냥 여기 기둥 있죠? 여기 기둥에다가 이렇게 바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수세미 실은 티가 잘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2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세 번째 단을 만들기 위해서 사슬 3코 만들고 돌려줍니다. 세 번째 단은 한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씩 총 6번을 하면 되는데요. 우리 지금 하나 했으니까 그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를 시작해서 하나, 둘, 4개만 더 할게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여기다가 해줘야 되지만 검정색 수세미 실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번째 단을 만들기 위해서 사슬 2코, 요번엔 2코만 하고 돌려줍니다. 왜냐하면 끝에다가 모아뜨기를 해줄 거라서 사슬 2개만 하고 4단을 시작할게요. 자, 여기 바로 옆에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 2개도 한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씩 해줍니다. 그 옆에 2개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얘네 2개. 모아뜨기. 모아뜨기는 그래도 세 번째 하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검정색 실이라서 잘 안 보이는 분들, 그분들은 그냥 기둥에다가 바로 넣어서 모아뜨기를 해줍니다. 이제 마지막 단이 되는 5단. 5단도 사슬 2개로 시작할게요. 바로 옆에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 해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길 긴뜨기. 그러면 2개가 남죠. 얘네는 모아뜨기 해주세요.
그냥 기둥에다가 걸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귀 완성! 아, 이 색깔 때문에 되게 좀 이상해 보이네. 실을 넉넉하게 이렇게 당겨가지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제 얘를 얼굴에다가 붙여볼게요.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귀를 달겠습니다. 얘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좀 늘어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아무 때나로 실을 넣어서 이렇게 시작하는 편이에요. 이대로 달아볼게요. 요거 다는 거는 저는 그냥 막 달아주는 편이에요. 진짜. 그리고 여기도 얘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실 하나가. 얘는 잘라줘도 상관이 없는데 저는 적당한 위치에서 얘네 둘이를 묶어줘요. 그냥 묶지는 않고 얘도 적당한 위치에 넣어주고 얘랑 얘랑 묶어줄게요. 짧은 실은 잘라주겠습니다. 귀를 다 달아줬으면 아무 때나로 나와가지고 매듭을 3번 정도 묶어줄게요. 이렇게 튀어나온 거는 이렇게 눌러주시면 완성됩니다. 끝! 여기 혹시 고리 달고 싶은 분들은 제가 고리 만드는 법을 영상을 찍어놨어요. 여기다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링크 보시고 그거 보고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제가 올린 영상들 중에서 제일 고난이도가 되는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저랑 같이 만드신다고 진짜 수고 많으셨어요. 그럼 저랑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